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걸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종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동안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신 줄 마음에 알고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어다. 아멘. 자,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복 주시는 가장 놀라운 원리는 내가 너를 복 줄 수 있도록 살라는 겁니다. 근데 인간이 어떻게 그 복을 뺏겼습니까? 하나님 맨 처음에 천지 만물을 다 주시고 에덴 동산 주셨는데 그걸 빼앗긴 것이 있습니다. 예, 그죠? 그 선악과는요, 어, 단순히 그 선악을 알게 하면 실과를 먹었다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 중심의 삶에서 자기 중심으로 옮긴 거예요. 그게 죄입니다. 죄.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선악과를 먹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벌을 말했죠. 어, 어떻게 말했습니까? 내가 이 선악과를 먹을 때 반드시 죽는다 했죠. 그런데 이건 육이 아니에요. 영이에요. 그러니까 육의 병도 있고 영의 병도 있는데요. 육의 병은 아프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게 육의 생명 끝나지만 영의 병은요, 영원토록 지옥에 고통받는 거예요. 그걸 둘째 사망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을 때 너에게 다가오는 이 엄청난 비극이 뭐냐? 그것이 영의 죽음이란 겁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육신은요, 육신이 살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첫째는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근데 양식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몸이 병 걸리면 안 돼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생명 양식이냐면요, 이 양식은요, 영을 병들게 안, 하지 않게 나를 볼 수 있는 내 영의 건강 상태를 딱 보는 겁니다. 이거요, 범하면 반드시 죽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라가라는 자는 어디 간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라가라고 뭐 머리가 텅텅 비었다, 이 말을 우리가 뭐 안 하겠습니까? 이건. 그런데 성경은 무섭습니다.
너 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너 연자 맷돌 목에 메고, 예, 그냥 그것도 작은 이런 맷돌이 아니고 연자는, 예, 나귀가 돌리는 어마어마한, 그러니까요. 이것은 만약에 메고 물에 들어가면 영원히 지구에서 떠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요, 영의 양식이 뭐냐면요, 육의 양식과 다른 것은 영의 양식은요, 나를 가장 하나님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거지. 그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자에 쓸데없느니 내가 의인을 부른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켜왔다. 이 회개가 뭡니까? 건강한 회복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삶의 모든 문제는 뭐냐면요, 영이 병든 겁니다. 하나님 모든 복이 막힌 거예요. 제가 이 놀라운 발견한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그러니까 너 하나님 말씀을 안 살면 그 결과로 오는 모든 고통은 이 땅에 잠시 경험하는 거지만 앞으로 영원히 당할 그 고통은 비교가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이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선물은요, 영의 회복이에요. 영의 회복이에요. 그 십자가의 피로, 그 생명으로 우리가 영이 회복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뭡니까? 교회 나와서 이 영의 회복에 관심이 없어. 그냥 복만 달라는 거예요. 그냥 복만. 오늘 이 말씀이, 구약의 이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복 달라고 해서 복이 오는 게 아닙니다. 영이 회복돼야 됩니다. 영이. 영이 회복되면요, 모든 좋은 것이 옵니다. 우리 만약에 몸이 병들면요, 아무리 좋은 거 먹어봤자 뭐 하겠습니까? 자, 읽어볼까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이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자, 이 땅에 잘 되는 삶은요, 영이 건강한 삶은 잘 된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 내 들어가서 잘 산다. 이건요, 앞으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앞으로 뭘 상징하는 겁니까? 천국 상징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잘 사는 비결이 뭐냐? 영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이걸 영이 건강한 겁니다. 자, 그럼 보십시오. 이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걸 기억하라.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했어. 이 길이 며칠 만에 갈 수 있는 길입니까? 열 하루길 아닙니까? 신명에 나오잖아요. 근데 얼마 걸렸어요? 고생을 쎄 빠지게 해야 돼.
깨달으면 열하루 만에 끝나요. 금방 끝나요. 오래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는 삶을요, 그때그때마다 회개해야 된대요. 사십 년을 가고도 이스라엘 백성 망했습니다. 가는 도중에 회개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 그대로 가만두었겠어요? 그때부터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건데 사십 년 동안 하, 따라했다. 독하다. <laughs> 정말 독하다. 이제 이 삶을 끝내야 돼요. 내가 이 교도소에 가서 이번에 뭔지 압니까? 여러분 잘 끝내세요, 이 삶을. 이겁니다. 제가 어제 우리 제가 아는 지인 교도소 저 포항 가가지고 느낀 것이요, 목사님, 하나님이 제게 매를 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 그 말이 눈물이 날 만큼 고맙더라고요. 하나님이 내게 매를 들었다는 거예요. 이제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불과 들어간 지가 일 년도 안 됐는데요, 성경을 일독을 거의 다 해간다 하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내가 있습니다. 이 교도소를 나갈 때 새로운 길을 하나님 준비하신다. 지금 우리는요, 가족들이 이 죄 가운데 사는데 감각이 별로 없어. 내 자녀가. 저도 오늘 조금 전에 어떤 분과 대화하면서요, 우리가 자녀에게요, 하나님 말씀 딱 가르치면 자녀가 하나님 손 딱 붙잡아요. 맞지 않습니까? 부모가 줄 수 있는 것은 겨우요. 하나님 줄 수 있는 건 뭡니까? 무한대죠. 할렐루야. 넉넉히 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줄 수 있는 못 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에 지금 자녀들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냐. 제가 이번에 잠시 뉴스를 보니까요, 올해 삼월 달인가 이월 달인가 잘 모르겠는데 출산율이 역사상 가장 낮았대요. 지금 아기를 못 낳겠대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이 아기 자녀를요 제대로 기르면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상급이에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어나면 그의 상급 아닙니까? 근데 왜 재앙입니까? 재앙으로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이 자녀에게요 하나님 붙잡아라, 하나님 의지하라, 하나님 믿어라. 내 너에게 줄 수 있는가? 내 한계가 여기까지야. 요즘은요 결혼할 때 아버지, 자, 아버지가 저를 낳았다면 결혼할 때 집은 한 채 주셔야죠. <laughs> 이게 우리 시대. 그리고 아버지, 제가 이제 갈 시작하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두둑하게 돈이 든 그 통장을 저의 선물로 주십시오. 저를 낳았다면 그만 책임져. 이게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이 하는 얘기니까요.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요즘 젊은 시대가 제일 고민이 뭐냐? 오늘 내가 조영 목사님하고 얘기하니까 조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교육자들이요, 시골에 안 가느냐? 자녀 교육 때문에 못 간대요. 아, 그 얘기하니까요. 여러분, 자녀를 어떻게 교육하는 게 좋습니까? 서울과 경기도 지역에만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어떻게 교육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교육하는 게 할렐루야. 그래서 조목, 용기목, 요, 조영목 목사님하고 오늘 대화했어요. 자, 요즘에는 <laughs> 제가 우리 안동성곡교회 교육자를 보내달라고 이제 <laughs> 했는데 갈지 모르겠다고. 근데 그게 현실이에요, 현실. 신앙이요, 옛날하고는 지금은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너가 이 광야길을 걸어갈 때 진짜 너가 너를 낮추라는 겁니다. 이 낮추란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낮추라는 겁니다. 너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라는 겁니다. 내 마음이 진짜 하나님 따라가는가 보고 싶다는 겁니다. 여러분, 티비도 적당히 보지고 연속극 적당히 보는 건 되지만요, 나도 모르게요, 그게 확 빠져버려요. 어제 제가 포항에서 목욕탕 갔더니 한 사람이 갑자기 나와서 거울 앞에 서더니, 하, 이러면 대한민국 땅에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 뭐 무슨 당이 너무하다고 미치겠다고 뉴스를 안 본다고. <laughs> 그래서 내가 정치인들 다 믿지 말라고. 음. 여러분, 왜 우리가 거기다 줄 서야 됩니까? 우리 어디 줄 서야 됩니까? <laughs> 오늘 똑똑히 알았죠? 누구의 줄 서라고요? 할렐루야. 오늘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 줄 안 선 것을 줄 서도 다시 딱 마음 잡아야 돼. 할렐루야. 너 명령 지킨지 아니 알려 하시라. 삼 절. 지금 우리가 사, 다, 사가온, 다가온 모든 일은요, 우리를 낮추시는데 이 낮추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낮춤에 대한 불평하지 말고 이 낮춤이 내 삶의 이 모습을 통해 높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삼 절에 봅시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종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네게 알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만나를 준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만나가 들었는데 만나밖에 없어. 아무것도. 왜냐? 아무리 좋은 거라도요, 계속 먹을 때요 질려요, 질려.
근데 이건 뭡니까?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으로 산다는 것을 배워주려고 이 만나 하나를 내시 하나 하나를 이걸 배워주겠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만난 그 사건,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걸 배워주는 하나님의 과정입니다. 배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의사는 나이가 많아야 됩니까? 나이가 젊어야 됩니까? 그렇죠? 주의 종도요. 젊은 종, 내가 오늘 그걸 생각했거든요. <laughs> 여기 체육을 안 까라고 이분 지금 팔십이 넘었어요. 예, 체육을 안 깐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분이 안 까야 하면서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약을 잘못 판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그게 올라왔더라고. 이 장로님이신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요 할 때 주의 종이 나이가 무슨 관계 있습니까? 제가 그때 오늘 다시 깨달았어요. 예? 하나님이 사람을 쓸 때는요 나이와 관계없이 쓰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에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 말씀으로 너를 모든 것을 이 말씀으로 모든 걸 다 만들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사는 것이 너 인생에 문제 없다는 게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왜 문제 있느냐? 아직도 우리가요 내 하나님 앞 말씀 앞에 나를 낮추지 않아. 낮추지 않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생명의 양식은요, 내 교만이요. 교만은 뭡니까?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은 넘어짐의 앞장이는. 네. 하나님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합니까? 물리치되죠. 물리치다 말이 아니고 확 밀어버린다는 뜻이에요. <laughs> 확 물리치. 여러분, 우리 교만하면 안 돼요. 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우리가 이 원리를 발견한다면요. 그 다음에 사 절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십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께서 너를 징계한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새 의복을 준 게 아니고 헤어지지 아니었다. 아직 새 의복 줄 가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은 그 의복 하나 가지고 버틴다는 겁니다. 헤어지지 아니고 신발이 발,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지금 최소의 삶을 준 것은 너 제발 나를 알라는 겁니다. 제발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뒤에 보면요, 이제 하나님 너에게 옥토를 주시고 하, 먹을 것이 모자람이 없게 하시고 내 땅을 캐면 거기는 철이 나오고 동이 나오고 부족함이 없다. 그게 구 절 십 절 다 나오지 않습니까? 가는 곳마다 예? 칠 절부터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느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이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부족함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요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음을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요 이 삶이 곧 열려져요. 할렐루야. 예, 우리가 오늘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